클럽 넓게 가주시고요. 어깨 높이 왔을 때 샤프트 올려주면서 이제 그립을 당기면서 힌지가 풀어지면서 체중 이동 왼쪽 되면서 쳐보겠습니다. 네, 클럽 헤드가, 클럽 헤드가 손보다 넓게 빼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까지 왔을 때 샤프트 올리면서 그 다음에 그립을 당기면서 당기면서 힌지가 풀어지면서 체중 실리면서 어깨 돌리면서 한번 쳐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그립 끝이 배꼽 보면서 스퀘어를 맞게 되니까요. 네, 열리지 않습니다. 페이스가요. 오히려 더 스퀘어를 맞으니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현민프로입니다. 오늘은 한번 편하게 치는 방법 알려드릴 건데요. 한번 기초부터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백스윙 하실 때 너무 이렇게 몸으로 하지 마시고요. 그냥 손으로 한번 백을 작게 올리고 그냥 내리고 손으로 시작합니다. 손으로 그냥 팔로 그냥 손으로 세게 치지 마시고요. 그냥 편안하게 그냥 손으로 그냥 올리고 그냥 내리고요. 그냥 손으로 올리고 백스윙 작게 하시고요. 그냥 손으로 그냥 팔로 그냥 스루해 주시고요. 작은 스윙으로요. 그냥 하프 스윙 느낌으로요. 그러면 점점 이제 백스윙 하실 때 좀 더 어깨를 쓰면서 백을 하고, 그리고 다시 어깨를 쓰면서 스루 하시고, 그리고 또 이제 연습을 하신 다음에요. 그 다음에는 체중을 좀 이렇게 오른발 실으면서 그 다음에 왼발로 가면서 치시고, 네, 백스윙 하시 크게 하고 백스윙 하시고요. 그 다음에 다운스윙 할 때는 왼발로 디디면서 다운스윙 하시고, 네, 좀 더 하신 다음에요. 그 다음에는 크게 하실 때 백을 좀 크게 하시는 겁니다. 백을 좀 크게 넓게 크게 올리시고요. 그리고 스루 할 때도 좀 크게 좀 스루해 주시면은 좀 이제, 네, 점점 좀 속도가 붙으면서 이렇게 몸이 풀리면서 정타를 잘 맞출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초보자분들께서 나 아니면 좀 중급자분들께서 좀 스윙하시기 좀 어려운 분들은 좀 이런 순서대로 연습하시면요, 네, 올바르게 잘 스윙할 수 있으니까요. 네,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처음에 연습하실 때 너무 크게 백스윙 하지 마시고요. 처음에는 그냥 팔로만 한 열 번, 한 열 개 정도만, 열 개, 스무 개 정도만 한번 쳐보세요. 그냥 팔과 손으로만 좀 반스윙만 한다는 마음으로 쳐보시면서 그 다음에 스무 개 쳤으면요. 그 다음에 좀 이제 어깨 턴을 좀만 더 크게 해주시면서요. 백스윙 하시고 다운스윙 할 때도 어깨 턴 크게 해주시면서 스루 하시고, 그 다음에는 좀 더 무게를 실으면서 백스윙 하시고 왼발 무게를 더 실으면서 무게를 더 실으면서 스윙 하시면은 점점 가속도가 붙어지고 스윙의 크기도 커지면서 좀 더 스윙을 잘 정타를 맞출 수 있으면서 좀 채에 좀 적응을 잘 할 수 있으니까요. 네, 이렇게 한번 스윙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좀 더 욕심을 낸다면요, 백스윙을 좀만 더 크게 올리실게요. 백스윙 할 때 좀만 더 높게 올리시고요. 그 다음에 다운스윙 할 때도 좀만 더 가속을 내면서 스루 하시면은 네, 좀 더 가속이 붙어지면서 항상 into in으로 잘 스윙할 수 있으니까요. 네, 이런 순서대로 한번 처음에는 작게 하고, 네, 점점점 이렇게 스윙 속도와 좀 크기를 좀 올리는 방향으로 연습해 보시면요. 네, 정말 잘 편하게 잘 스윙할 수 있으니까요. 네, 이런 식으로 연습하시면요. 네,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편안하게 그냥 손으로만, 그냥 손과 팔로만 그냥 쳐볼게요. 그냥 손과 팔로만 그냥 적게 올리고 그냥 적게 그냥 지나갈 겁니다. 처음엔 그냥 팔로만, 팔로만 스루 할게요. 그냥 팔로만 적게 올리고, 올리실 때 약간 클럽헤드 손 밖으로 올리신 다음에요. 그럼 여기 옆구리 좀 하프스윙 하는 겁니다. 옆구리에서 그냥 좀만 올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그냥 팔로만 그냥 지나가 보겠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편안하게 그냥 팔로만 쳐볼게요. 음, 그냥 뚝 치는 겁니다. 다시 한번 그냥 팔로만 그냥 툭 쳐보겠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팔과 손으로만 그냥 하프스윙 올리신 다음에요. 그냥 팔로만 쳐보겠습니다. 클럽 헤드가 그냥 손 밖으로요. 클럽 밖으로 그냥 올리세요. 보시면 밖으로 가죠. 그 다음에 옆구리에서 그냥 좀만 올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체중 약간만 실으면서 그냥 팔과 손으로만 그냥 툭 스루하시는 겁니다. 이때 그냥 자연스럽게 클럽 그립 끝이요. 배꼽 본다는 마음으로요. 그냥, 그냥 살짝 쳐보겠습니다. 세게 치지 마시고요. 그냥 부드럽게 그냥 하프스윙 느낌으로요. 그냥 팔로만 스윙하세요. 그냥 팔과 손으로만 밖으로 뺐다가 그냥 이렇게 뚝 치는 겁니다. 이렇게 한 열 번 정도 스윙하시면서요. 스윙의 리듬을 맞추면서 이렇게 한번 연습을 해보시면요. 좋은 방법이니까요. 여기서 그냥 손과 팔로만 넓게 그냥 편하게 올리신 다음에 옆구리까지만 그냥 올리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그냥 손과 팔로만 그냥 지나간다는 마음으로 이렇게 스루해 주시면요. 네, 숙이지 마시고요. 그냥 부드럽게 스윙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치신 다음에요. 그 다음부터는 조금 이제 어깨를 좀 크게 좀 돌리고 다시 또 스루 하실 때 좀 크게 돌리고 이런 식으로 한번 순서를 바꿔보겠습니다. 이제 그냥 쳐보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그냥 손과 팔로만요 몇 번 연습하신 다음에요. 그 다음에 순서를 바꿔보겠습니다. 좀 백스윙 하실 때요, 살짝 다운스윙 하실 때 체중을 더 왼발로 실어주세요. 다운스윙 하실 때 좀 더 실으면서 스윙하겠습니다. 네, 백스윙 그냥 똑바로 올리, 똑같이 올리시고요. 그 다음에 다운스윙 할 때는 왼발을 더 디디면서 왼발을 더 실어주면서 이제 팔과 손으로만 쳐보겠습니다. 같은 마음으로요. 네, 살짝 클럽 헤드를 밖으로 올리신 다음에 그 다음에 조금만 디디면서 볼게요. 여기서 하신 다음에 여기서 딱 하시고요. 음, 디디면서 쳐보겠습니다. 이렇게 한 개만 더 체중을 왼발로 디디면서 쳐보겠습니다. 손과 팔로만 그냥 올리시고요. 네, 그 다음에 디디면서 다운스윙을 했습니다. 네, 이번에는요. 네, 이번에는요. 어, 이제 디뎠잖아요. 그리고 이번 순서는요, 좀 백스윙 하실 때 조금 어깨만 좀만 더 크게 백스윙 해주세요. 백스윙 하실 때 좀만 더 넓게 어깨를 좀 더 돌려주시고요. 그리고 다운스윙 할 때 좀만 더 지나가 줄게요. 어깨를 더 스루한다는 마음으로요. 그 어깨를 좀 더 턴해 주시고요. 어깨를 스루 하실 때 좀만 더 스루 해주신다는 마음으로요. 해주시면요, 좀 더, 네, 좀 크게 스윙할 수 있으니까요. 네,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냥 쭉 치시다가 뭐 치시고 계세요? 아니면 돌고
여기서, 네, 좀만 더 어깨 턴을 좀만 좀 더 해주시고요. 쳐볼게요.
그런 준비되셔.
네. 어깨 턴을 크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다운스윙 할 때도 어깨 턴을 좀만 더 해줄게요. 그러면서 크기를 좀 더 늘려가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번에는요, 조금만 더 백스윙을 더 위로 올릴게요. 좀만 더 위로 올려주시고요. 그리고 다운스윙 할 때 좀만 더 지나가고 있습니다. 네. 조금만 더 백스윙을요, 좀 더 크게 해주시는 거고요. 조금만 더 높이 올리시고요. 그 다음에 조금만 더 가속을 내면서 허리 좀 돌리면서 다운스윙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스윙의 완성이, 네, 잘 나오니까요. 정말 그렇게 해서 가속도를 한번 내보겠습니다. 여기서 조금만 더 위로 올리시고요. 그 다음에 쳐보겠습니다. 스윙하실 때요, 클럽 헤드가 밖으로 좀만 더 가주시고요. 밖으로 가신 다음에 여기서 그냥 어깨 높이에서 쭉 더 올려주세요. 올리신 다음에 여기서 이제 왼쪽 다리 무게 실리면서 그 다음에 어깨 떨어지면서 그립만 좀 당겨주시면요. 당기면서 한번 이렇게 힌지가 풀어지면서 힌지 풀어지면서 이제 배꼽 쪽으로 그립이 보시면은 크게 스윙도 할 수 있고요. 왼쪽으로 잘 나오니까요. 이렇게 한번 스윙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점점 이제 가속도를 높여가지고 이제 쳐볼게요. 똑같이 좀만 크게 더 올리시고요. 좀만 더 크게 올리고 그냥 가속을 좀 내보겠습니다. 조금만 내면 됩니다. 밖으로 빼서 밖으로 올리시고요. 올리신 다음에 그 다음에 옆구리 왔을 때 좀 하늘로 올리세요. 이 샤프트가 어깨 위치 딱 떨어진 다음에 그 다음에 체인 실리면서 어깨 떨어지면서 그립을 당기겠습니다. 당기면서 그립을 당기면서 힌지가 풀어지면서 이렇게 스퀘어를 맞게 되고요. 그 다음에 뻗어주시면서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립 끝이 배꼽이 향할 수 있으면요, 올바르게 스윙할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한번 쳐보겠습니다. 똑같이 잡아두고, 그렇죠. 클럽 헤드를 밖으로 쭉 올리신 다음에요. 높게 올리시고요. 그 다음에 그립을 당겨 보겠습니다. 당기면서 힌지 풀어지면서 그립 끝이 배꼽을 향할 수 있도록 쳐보겠습니다. 같은 마음으로 똑같이 넓게 크게 밖, 밖으로 올린 다음에 클럽 헤드를요. 그 다음에 또 올린 다음에 샤프트가 어깨 위치 왔을 때 그 다음에 어깨 떨어지면서 채 당기면서 이제 힌지가 풀어지면서 이렇게 보시면요, 주머니 당기면서요, 힌지 풀어지면서 뻗어주시면서 이제 그립 끝이 배꼽 볼 수 있게 해주시면요, 이렇게 쭉 지나가고요. 인트를 잘 스윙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보시면은 예, 클럽 헤드 밖으로 손보다 밖으로 봐주신 다음에 쭉 빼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옆구리에서 올려주세요. 샤프트가 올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다운스윙 할 때 이렇게 떨구면서 당기면서 그립 당기면서 이제 힌지가 풀어집니다. 풀어지면서 이제 스퀘어를 맞게 되고요. 맞게 되고 여기서 이제 쭉 뻗어주시면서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그립 끝이 배꼽이 향할 수 있도록 뻗어주시면은 뻗어주시고 이렇게 인트인을 잘 스윙할 수 있으니까요. 네, 이렇게 한번 스윙해 보겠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한번 이렇게 보고, 네, 바깥쪽으로 올리신 다음에 그립 당기면서 힌지 풀어지면서 쳐보겠습니다. 그립 끝이 배꼽 볼 수 있도록 하면 되고요.
다시 한번 마음으로 이렇게 올리신 다음에 그립 당기면서 쳐보겠습니다. 해보겠습니다. 클럽 헤드가 손부터 밖으로 올리신 다음에요. 그 다음에 옆구리까지 왔을 때 올리시고, 그 다음에 어깨 떨구면서 그립 당기면서 당기면서 이제 주머니 쪽으로 당기면서 힌지 풀어지면서 뻗어주시면서요. 그 다음에 그립 끝이 배꼽 향할 수 있게끔 해주십니다. 그냥 한번 처음에는 그냥 팔로만 치는 겁니다. 살살 그냥 한번 하프스윙으로요. 그냥 팔로만 그냥 이렇게 그냥 몸 가만히 그냥 팔로만 그냥 팔로만 올리고 팔로만 치는 겁니다. 네, 처음 몇 개는 그냥 팔로만 가만히 계시고요. 리듬을 그냥 맞추는 겁니다. 그냥 팔로만 그냥 팔로만 팔로만 한번 팔로만 쳐볼게요. 네, 팔로만 팔로만 팔로만. 네, 이렇게 치시면은 네, 리듬도 맞춰지면서 네, 타이밍도 생기면서요. 편하게 이제 삼 번 이제 이번에는요. 네, 조금만 더 올려볼게요. 조금만 체중 실으면서 다운스윙 할 때 실으면서, 그리고 어깨선도 좀만 크게 해주시고요. 어깨선 좀만 더 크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스로 할 때도 어깨도 크게 해주시고요. 조금만 더 해보겠습니다. 스윙하실 때요. 그 다음에 넓게 클럽 헤드가 밖으로 와주신 다음에요. 옆구리에서 하늘로 올리신 다음에 샤프트가 어깨 왔을 때 그 위치로 백스윙 다 잘 하신 거고요. 그 다음에 다운스윙 할 때 무게 실리면서 어깨 떨어지면서 이제 체크를 당기는 겁니다. 그립을 당기면서 힌지가 풀어지면서 이렇게 풀어지면서 쉽게 맞게 되고요. 눌려 맞게 되고 그냥 뻗어주시면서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은 그립 끝이 배꼽 볼 수 있도록 이렇게 인투에 만들면요. 잘 스윙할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한번 스윙해 보겠습니다. 네. 그 마음으로 밖으로 올리신 다음에 그립 당기면서 힌지 풀어주면서 해보겠습니다.
들어갔다가 여기서 밖으로 올리신 다음에 잡아두시죠. 다시 한번 클럽 헤드를 밖으로 올리신 다음에요. 옆으로 왔을 때 하늘로 올리시고요. 그 다음에 샤프트가 어깨로 오게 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무게 실으면서 어깨 떨어지면서 그립을 당겨주면서 힌지를 풀어주면서 이렇게 시-, 풀어주면서요. 뻗어주시고요. 보시면 이렇게 스퀘어로 지나가고 제가요. 이렇게 되시면요. 항상 편안하게 네, 잘 스윙할 수 있으니까요. 쳐보겠습니다. 같은 마음으로 힌지가 풀어지면서 이렇게 왼발 실으면서 무게를요, 이렇게 왼쪽 쪽으로요, 왼발 쪽으로 이렇게 스로하시면서 한번 스윙해 보겠습니다. 헤드를 처음에는 그냥, 그냥 하프 스윙으로요, 팔로만 시작을 하시고요. 한 열 개 정도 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점점 어깨 턴 크게 해주시면서 한번 스로해 보세요. 백도 크게 하시고요. 어깨 턴 크게 하시고요. 다운도 어깨 턴으로 크게 해주시고요. 이런 식으로 한번 처음부터 천천히 한 다음에 크게 올리시면은 편안하게 스윙할 수 있으니까요. 한번 이렇게 해서 한번 클럽 헤드를 밖으로, 손보다 밖으로 테이크를 해주시고요. 옆구리 왔을 때 샤프트가 하늘로 올려주시고요. 이제 샤프트가 이제 어깨 위치에 딱 왔을 때 그때 체중을 이제 뭐 실으면서 어깨 떨궈주면서 이제 끝을 당겨주면서 당기면서 이제 힌징을 이렇게 풀면서 풀면서 스윙하시면요, 네, 임팩트가 좋아지고 스퀘어로 맞게 되고 하니까요. 뻗어주시면서 이제 그립을, 그립 끝을 배꼽 쪽으로 이렇게 보시면요, 결과적으로 더 눌려 맞고 이제 인투 잘, 잘 지나가니까요, 제가요. 이렇게 한번 스윙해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밖으로 올리신 다음에 그립을 당기면서 힌지 풀어주면서 해보겠습니다. 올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샤프트가 하늘로 올렸을 때 이제 어깨 턴, 어깨가 딱 왔죠? 샤프트가요. 그 다음에 이제 당겨주면서 당겨주면서 풀어주면서 임팩트 되어주고 뻗어주고 이제 이런 식으로 네. 왔을 때 여기서 밖으로 올리신 다음에 샤프트가 하늘로 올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어깨 왔을 때 샤프트가 이제 뭐 실리면서 어깨 떨어지면서 채 끝을 당기면서 이렇게 보시면 힌지가 풀어지면서 풀어지면서 눌려 맞게 되고 눌려 맞게 되고, 그쵸. 뻗어주면서 이제 그립 끝이 메꿔볼 수 있도록 해주시면요, 잘 스윙할 수 있으니까요. 예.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번 스윙하실 때 처음에는요, 천천히 그냥 팔로만 시작하는 겁니다. 팔과 손으로만요, 그냥 백스윙을 좀만 올리고 내리고 이렇게 시작하시고요. 그렇게 한번 열 개 정도만 공 치신 다음에 점점 이제 가속을 붙어가지고 조금씩 어깨 턴을 좀 더 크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다운스윙 할 때 마찬가지로 어깨 턴 크게 해주시면서 이런 식으로 한번 점점 스윙 크기를 좀 이렇게 좀 올려보시면요, 편안하게 잘 스윙할 수 있으니까요. 템포도 올릴 수 있고 그렇게 해서 가속을 늘릴 수 있으니까요. 네, 좋은 연습 방법이니까요. 이렇게 한번 따라해 보세요. 그래서 한번 백스윙 하실 때 또 똑같이 이제 좀, 좀 이제 적응이 되면은 좀 이제 조금씩만 이제, 어, 클럽 헤드를 밖으로 손보다 올리신 다음에, 그리고 옆구리 왔을 때 샤프트가 하늘로 올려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올리신 다음에 그다음에 여기서 이제 샤프트가 이제 어깨 위치에 딱 왔을 때 여기서 이제 무게가 실으면서 실리면서 어깨 떨어지면서 이렇게 주머니 당기면서 그립을 당기면서 이렇게 보시면 힌지가 이렇게 풀어지면서 힌지를 풀리면서 이제 실을 당기면서 이렇게 스퀘어를 맞게 되고요. 맞아주면서 그 다음에 이제 또 뻗어주시면서 이제 그립 끝이 배고플 수 있도록 이렇게 스윙하시면요, 항상 in-to-in으로 잘 편안하게 일관적인 스윙을 할 수 있으니까요. 네, 이런 식으로 연습해 보시면요, 정말 좋은 연습 방법이 될 수가 있으니까요. 네, 이렇게 해보시면요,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